코리아 도정국 대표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제가 다시 들어갔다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 박수가 소리가 좀 작아가지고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도록 할게요. 네. 한번 더.
도정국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직결직행 도전한 남자 도정국입니다. 제가 어, 요즘 뭐 삼국지 이런 거 많이 보면 사자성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뭐, 예, 뭐 바로 하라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직결직행으로 어, 이제 제가 이제 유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결하면 직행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직결! 직행! 아, 목소리 작습니다. 직결! 직행! 예. 제가 다른 거 모르겠는데 이거 하나로 지금 먹고 살고 있습니다. 예, 계속 밀고 있거든요. 우리 저기 저는 행복한 경영대학 사 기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하는 경우가 생겼고요. 역시 여기 또 잘 짜주신 것 같아요. 예, 머리가 좋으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지식산업센터의 거래 흐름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주는데 투자가 뭐냐 하는데 우리 공인회계사 지식산업센터의 전문 우리 아투연의 아벤져스, 지구는 어벤져스, 지산은 아벤져스의 우리 공인회계사님. 왜냐하면 우리 대표님들이 가장 문제는 세금 아니겠습니까? 국세청하고 연관이 많이 되잖아요. 이 문제를 시원하게 먼저 뚫어드리고 제가 나중, 나머지 제 경험들을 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무사님 도와주십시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파트형공장투자연구소에서 도 대표님 같이 도와가지고 어, 세무 쪽이랑 수익률 쪽을 진행하고 있는 임원재 회계사라고 하고요. 오늘 사실 세무에 대한 내용은 굉장히 많은데 어, 취득하고 처분하실 때 좀 주의하실 점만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아투연 소개 간단히 드리자면은 이렇게 도정국 대표님 계시고요. 그 밑에 장 대표님, 뭐 정창균 소장님, 터프가이라고 저희 아직 오픈은 이제 막 오픈하신 분이긴 한데 저희 이 마케팅 쪽으로 어, 그리고 물건 확보 쪽으로 진행을 하고 계시고요. 제가 회계 쪽 업무 받, 맡고 있고 박시영 변호사님이라고 저희 변호사님도 자문 변호사님 계십니다. 이렇게 조직이 운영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렸죠. 지구는 어벤져스, 지산은 아벤져스 해서 아파트형공장 투자 관련해서 문의가 있으시면은 언제든 저희 카페로 오시면 됩니다. 저희 카페 오시는 방법은 네이버에 그냥 아파트형공장 투자연구소 아니면 아투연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저희가 사실 지식산업센터를 거래하면서 취득, 보유, 양도하면서 발생하는 세금은 사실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요것들을 다 다룰 수는 없으니까 제가 한 두세 시간 정도 해가지고 아투연에서 따로 세미나를 별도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취득과 처분 과정에서 발생하는 좀 주의하실 점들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취득할 때 가장 크게 발생하는 부분이 바로 취득세인데요. 어, 취득은 크게 중과와 감면이 있거든요. 감면 부분은 직접 실입주 하실 분들이 신축 지산을 분양받으셨을 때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축물건 매매하시면은 감면 받으실 수가 없고요. 그리고 뭐 입주 가능한 업종이 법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산업집적법이라는 법에서 정해져 있는데 다른 뭐 도소매라든가 이외의 업종을 들어가시게 되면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없고요. 그리고 중소기업만 가능합니다. 중소기업 기본법에 따른 중소기업. 그래서 감면을 받으면은 기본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삼 퍼센트로 받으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실입주 하실 분들은 좀 크게 문제는 안 돼요. 이게 추징만 당하지 않으면 괜찮은데 추징 당하지 않도록 매매하시고 등기 치시면 일 년 안에 들어가셔야 되고요. 오 년 동안 영위하실 게 아니라면은 감면을 받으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임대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감면을 받으시면 가산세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임대하실 분들은 감면 받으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크게 되는 게 이제 중과예요. 이제 과밀억제권역이라고 해서 서울이랑 수도권 핵심 권역에 대해서 과밀억제권역을 지정을 해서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법인 투자자들, 법인 투자자라든가 아니면은 법인을 신규로 설립한다든가 아니면 대도시 밖에서 과밀억제권역 밖에서 과밀억제권역 안으로, 정확하게 말하면 대도시거든요. 과밀억제권역에서 산업단지를 제외한 거를 대도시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도시 밖에서 대도시 안으로 이전을 할 때 어, 지식산업센터나 부동산을 취득하게 되면 중과가 됩니다. 중과는 거의 두 배가 넘게 돼서 사 점 육 퍼센트에서 구 점 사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요. 사실 이 부분은 굉장히 뭐 분쟁도 많은 부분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해석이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걸릴 것 같다 싶으시면은 어, 아투연 찾아오셔가지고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예, 제가 뭐 돈 안 받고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니까요. 예, 연락을 주시고요. 어, 중과만 피하시면 됩니다. 사실 투자하실 분들은 중과가 가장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재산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계산 내역이 복잡한데 상대적으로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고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무슨 뭐 원래는 기준시가나 공시지가를 베이스로 계산이 되는데 한 달치 월세 정도 보시면 됩니다. 제가 최근에 한 칠십만 원, 월세 칠십만 원 받고 있는 소형 물건이 있는데 토지랑 건물 해가지고 한 사오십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칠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이니까 물론 갭은 있습니다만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 정도 보고 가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양도할 때 가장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중과되지 않도록. 이게 특징은 주택은 많이 갖고 있을수록 양도세가 많이 나오는데 지식산업센터는 열 채를 갖고 있든 스무 채를 갖고 있든 중과가 되지 않기 때문에 세율 중과는 없는데 단기 매매에 대한 중과세는 있습니다. 일 년 내에 파시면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 년 내에 파시면 사십 퍼센트고요. 이게 부가가 이제 지방세까지 포함하면 오십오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가 되니까 너무 단타를 치실 거라면은 개인 취득보다는 법인으로 활용하시길 권장을 드리고요. 삼 년 이상 보유하시게 되면 연간 이 퍼센트의 장기 보유 특별 공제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고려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네. 세율은 이 년이 넘어가게 되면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법인 같은 경우는 양도소득세가 아니라 법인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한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대부분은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세율 구간에 들어가니까 법인으로 운영을 하시는 대표님들은 법인을 운영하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간단하게 좀 세무 취득과 처분 과정에서 주의할 점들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이제 다음에 도정국 대표님 나오셔가지고 도정국 대표님 투자기랑 뭐 추천 물건이라든가 투-, 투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공인회계사입니다. 세무사 위에 회계사 맞죠? 예, 저분은 연봉 일억밖에 안 돼요. 예, 지금 시간으로 투여한다 그러면 얼마짜리 강의죠? 예, 근데 저희가 아까 무료로 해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예, 요 부분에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물론 give and take다 세상은. 예. 제가 저도 이제 강의를 준비했어요. 근데 여러분한테 양질의 강의를 우리, 우리 대표님 씨이오 대표님분들한테 드려야 되기 때문에 예, 제가 공인회계사님 섭외했습니다. 제가 잘하는 게 있습니다. 섭외를 잘합니다. 예. 요즘 뭐 멀리 갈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렇죠. 함께 가는 거죠. 예. 그거 잘합니다. 예. 자, 제가 꼬박꼬박 월세 받는 들어오는 시스템 이겁니다. 이거는 이 년 전의 자료고요. 그래서 뭐 비지에프라든지 뭐 케이알이라든지 뭐 미래지사 이렇게 지금 월-, 지금 월세를 받고 있는데 요때만 하더라도 이 정도 되는데 지금 더 많아요. 지금 여기서 비지에프 같은 경우에는 씨유입니다. 씨유인데 씨유의 편의점에서 이제 한 사백구십오만 원 정도 들어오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 대표님들의 월급과 같지 않습니까? 이게 그냥 월세가 들어오는 건데 지금은 제가 편의점 두 개 정도 있고요. 곧 대구에다 하나 더 해서 한 세 개 정도 만들 거예요. 예. 근데 왜 지식산업센터에 왜 씨유 편의점이냐? 독점이에요. 요번에 지금 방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의정부에서 이제 갔다 왔어요. 의정부 드크레스 갔다 왔는데 거기는 사만 평이에요. 사만 평에 어 이제 편의점이 두 개가 나오는데 부용천이 보이는 아주 좋은 곳에 독점이에요. 그러면 그런 데는 대박이죠. 앞으로 커피숍이라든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망해요. 트렌드가 계속 바뀌다 보니까. 여러분 뭐 카페베네 한국의 뭐 저기 스타벅스라 그랬는데 지금 어디 갔습니까? 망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나 커피숍 자리는 커피숍이 계속 들어올 수 있, 있지만은 안 망하는 게 있습니다. 이십 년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그대로 있는 바로 편의점이에요. 편의점은 절대 안 망해요. 왜 일본을 보면 알지, 알지 않습니까? 세븐일레븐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이 편의점의 트렌드를 보고 하는데 근데 일반적인 상가에는 편의점이 여기도 들어올 수 있고 앞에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요즘 규제가 생겼다 하더라도 어, 위에 위층으로 올라가는 게 적지 않습니까? 여기는 지식산업센터의 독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이제 혹시라도 이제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씨이오 분들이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직 편의점에는 아직 어, 못하신 경험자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중심에서 보시고요. 뭐 이쪽에서 어떻게 보면 제가 월세 한 이천, 지금은 더 넘을 거예요. 이천이백 정도 넘을 것 같은데 더 열 개 이상 넘어가면 셀 수가 없어요. 예, 제가 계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증거를 보여드린 거고요. 왜냐하면 아무리 이야기하면 뭡니까? 증거를 보여줘야 믿기 때문에. 예. 꼬박꼬박 월세 들어오는 시스템, 이제 저희 이제 회원들이 어, 제 아투연에 오셔가지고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 인생은 카피다. 예. 저 스티븐 잡스 그리고 이제 뭐 저커버그 뭐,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돈, 실리콘밸리 돈 좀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 돈 좀 만졌다. 그분들의 공통점 뭡니까? 똑같은 옷만 입어요. 예, 똑같은 옷 입지 않습니까? 저커버그도 똑같은 티 입죠. 고 잡스도 똑같은 티만 입지 않습니까? 예, 저는 뭐 저도 똑같이 카피하는 거예요. 뭐 똑같이 블랙 티만 입는 거예요. 예, 블랙만 입는 거예요. 뭘 입을까? 이런 걸 생각하기 전에 똑같이 따라하는 겁니다. 여기 뭐 저커버그보다 뭐 저기 잡스보다 돈 많으신 분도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일부터 직결직행 똑같은 옷만 입고 다녀라. 예. 그리고 나머지 돈은 어떻게 됩니까? 지산에 투자를 해야 된다. 어디까지는 제가 이제 여기 농담 속에 뼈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 우리는 평범하기 때문에 풀 레버리지가 필요하다. 제가 이 얘기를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김성호 회장님 그 사장학 개론을 들었어요. 듣, 듣고 난 뒤에 제가 이제 이분을 카피하려고 제가 미국을 갔습니다. 갔는데 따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분은 아버지가 미국으로 데려갔어요. 예. 저는 시민권을 딸라 그러면 힘들어요. 예. 어떻게 합니까? 제가 이제 사실은 뭐 시민권보다도 거기 거주하려면 그 거주하는 것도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방법을 냈습니다. 지금 제가 어 동신대 지금 그 전기차 제어과의 교수가 됐거든요. 이제 석사예요. 근데 제가 박사를 따면요, 빨리 이제 이 뭐 시민권이라든지 이런 가까이 갈 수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 풀 레버리지를 얘기했냐? 부모가 서포트 해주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스스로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에 어 제가 이 제 책에 어 우리 회계사님 제 책 좀 갖다 갖다 주시겠습니까? 예. 예. 제가 이제 책이 이제 한 네 권 정도 됐어요. 예. 뭡니까 이게 논문보다 책이거든요. 논문보다 책인데 이렇게 책 네 권을 냈습니다. 이렇게 다들 책 한 권씩 다 쓰시잖아요. 그렇죠? 이제 지식, 지식산업센터 쪽으로는 책이 한 세 권 정도 되고요. 전기차 책을 냈어요. 냈는데 이 책이 제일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여기 보면 백억대 자산가라고 돼 있어요. 이것 때문에 제가 굉장히 곤욕도 당하기도 하고 이 책 제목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이익도 많이 보는데 백억대 자산인데 여기 대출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뭐 그러면 백억대인데 왜 대출이 팔십 퍼센트냐? 이게 뭐냐면 지식산업센터의 매력이에요. 뭐 지식산업센터 뭐 여기 지금 새로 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어 저는 인생은 풀 레버리지다. 왜냐하면 저는 때밀이도 하고 뭐 지금 중국집 철가방도 해봤어요. 근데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일찍 저기 아버님 초등학교 육 학년 돌아가시고 어머님 이제 또 개가하시고 제가 있을 데가 없는 거죠. 큰 누나랑 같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힘들게 힘들게 하고 등록금도 어떻게 합니까? 사회에 나와서 갚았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한테 어, 어떤 분들은 그냥 대출 받지 말고 스스로 해라. 야, 무슨 대출이냐? 대출 갖고 뭐 비, 저기 뭐 지산을 산다, 집을 산다 얘기하면 야, 남의 돈으로 사는 게 아니야. 은행 빚내서 사는 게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제가 계속 월세 살고 있어야 됩니까? 제가 월세 살아봤어요. 지하에 오백이십 살아봤습니다. 월급 구십만 원 받을 때 이십만 원 나가면요, 쓸 게 없어요. 그 정도로 그러면 계속 가난하게 살아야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레버리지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시소의 원리고요. 그거 어떻게 됩니까? 예. 돈을 은행에 대해서 빌려야 됩니다. 그 저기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매출을 높여야 되겠죠. 이거 기본입니다. 은행하고 친해져야 돼요. 그래서 제가 책, 제 책을 이제 저희 사인을 받으면 여기다 여기 이렇게 적어드려요. 대출을 두려워 말라. 은행이 너와 함께함이라. 예. 도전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예. <laughs> 항상 이렇게 합니다. 예. 쉽지 않습니까? 대출을 두려워 말아야 된다. 그래서 은행하고 친해져야 됩니다. 프렌드하게. 그래서 어, 저기 뭐 아투연에서 뭐 이런 게 지식산업센터, 금천 인피니엄, 뭐 듀클래스, 뭐 이렇게 스마트윙, 뭐 대구 D센터. 근데 제가 이제 요거 마지막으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대구 D센터를 얘기 한번 할게요. 어, 저는 이제 요즘에 서울에 지식산업센터가 굉장히 많이 넘쳐나고 있어요. 예전에 무조건 사면 다 올랐거든요. 지금도 오릅니다. 왜 오르느냐? 시중에 삼천오백 조가 풀렸습니다. 이 소위 말해서 그린 뉴딜이라고 하죠. 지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 마스크 쓰고 있고 장사가 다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돈을 풀고 있어요. 우리 씨이오 분들한테도 장, 그 고용을 많이 하게 되면 어, 보너스를 주겠다 하는 것처럼 이 대구에도요. 지금 대기업이 없어요. 대구에는 대기업이 없는데 여기에 어, 서대구 역사라는 게 개발이 되더라고요. 그게 바로 수서역처럼 개발이 됩니다. 원래 케이티엑스는 서울역만 있었잖아요. 근데 수서역에 에스알티랑 케이티엑스가 생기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주위에 다 일억짜리 아파트가 삼억이 되고 오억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 D센터가 뭐냐? 서대구 역사가 개발이 되는 건데 여기에 십사조 오천억이 들어갔습니다. 십사조 오천억이요? 여러분 지티엑스 아시죠? 지티엑스 한 라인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건설하는데 A라인 건설하는데 사조, B라인 건설하는데 사조, C라인 건설하는데 사조예요. 그럼 삼, 사, 십이, 십이조예요. 요것도 C라인은 할까 말까 하는데 대구는 십사조 오천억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 개발하려고. 근데 요것만 들어가 있냐? 얼마 전에 신공항, 대구 신공항 통합 유치해가지고요. 거기에 십이조가 들어갑니다. 저는 사실 너무나 궁금하고 제가 정치를 하지 않지만은 어떻게 대구에 이런 돈이 들어갈까? 지금도 계속적으로 영남일보라든지 이 시, 그 신문을 보면서 정보를 모으고 있는데요. 아, 대구는 정말 많은 돈을 끌어가는 것 같은데 왜 이유를 알았어요. 오늘 저희 신문을 보니까 뭐냐면 결국은 지방 축소입니다. 지방에 이제 도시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어, 결국은 대구와 경북이 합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대구에 지산이 최초로 들어서는데 그게 대구 지센터다. 예, 요거 말씀드렸고요. 저도 투자합니다. 예, 권하기만 하지 않고요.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저 역시 합니다. 저는 아파트형 공장 어, 전문가가 아닙니다. 어, 저는 뭐 이렇게 전기차 교수기도 하고요. 예, 동신대 교수기도 하고 지금 뉴턴 스포츠 코리아라고요. 영국 레스터 시티에 있는 회사에 어, 저 계측기만 이십 년 했어요. 그러니까 한 자리에서 이십 년 한다는 거 쉽지 않거든요. 그럼 뭡니까? 제가 트러스트라는 얘기입니다. 믿음이라는 거죠. 이 얼굴을 대고 앞에 하고 책을 내고 내, 낼 정도면 저를 믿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카피다. 따라오십시오. Follow me. 감사합니다.
질문, 질문 안
아, 질문이 있었습니까? 질문하시는 분한테 제가 선물 좀 드릴게요. 질문 좀 하십시오.
제가 최근에 내일 모레 잔금인데 아파트형 공장 지식산업센터를 구십 퍼센트 대출해가지고 샀는데 그 괜찮은 결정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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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성수동에.
아, 성수동. 어, 성수동은 구십 퍼센트가 나와줍니다.
예, 그게
땅값이 많이 올라서. 예.
음, 아니 그게 삼 년 전에 팔백육십오만 원에 분양을 했는데 지금 제가 평균 가격이 천육백오십인데 천오백이십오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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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런데, 어, 그래서 구십 퍼센트에 아니요 팔십 퍼센트끼리 칠십오 퍼센트도 올라가더라고.
네. 예.
그래서 계속 딜을 해서 구십 퍼센트까지 끌어냈는데 이게 잘 된 결정인지 뭐 저는
예. 어, 정말 우리 이태선 회장님이시죠? 예, 보통이 넘는다. 이미 이제 뭐 역시 레버리지 잘하시고, 예, 돈은 돌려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의 돈의 가치는 없습니다. 그래서 실물 가치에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잘하신 결정이라고 보고 있고요. 정말 구십 퍼센트 아무나 안 해주죠. 예, 근데 은행을 잘 선택하신 것 같고요. 이미 잘 아는 은행이시죠?
예, 신나네요.
예, 대출 많이 받으셨죠? 거래 많이 하셨죠? 예. 자, 이렇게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제가 또 여기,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이 박수 한번 치시면 됩니다. 아. 자, 또 질문 있으시면, 예. 저, 저기 한성훈 대표님 먼저. 예.
어, 아니.
아, 저기, 예. 이승현 대표님, 회장님. 예.
네, 그러니까 시중에 뭐 그렇게 돈이 많이 풀렸다고 하는데 지금 사실 이게 결국은 입주할 사람이 있어야 되고 지식산업센터라고 하는 거는 기업이 돌아가야 되잖아요.
예. 네. 네. 그렇죠. 음.
기업이 지금 안 돌아가고 다 죽겠다고 하는데 투자가 방향 잘하는 건지 그게
예. 야, 참 요, 요런 질문을 많이 듣습니다. 제가 이제 제가 이제 대중 강연을 많이 다니고 제가 사실 뭐 전국 대전도 가고 뭐 광주도 가고 대구도 가서 강연을 하거든요. 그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자, 대한민국은요, 제가 사십칠 개국을 다녔는데요. 어, 지 세븐도 아니고요, 지 원입니다. 한국만큼 저기 방역 잘 된 데가 없고요. 정말 잘 돌아가는 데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사실상에 이제 죽겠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이미 사 차 산업에 의해 가지고요, 변화가 되기 있어요. 전기차가 왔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산업은 없어지게 돼 있고 구조조정 돼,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배달 문화가 와 있기 때문에 그 제 부엌도 부엌만 빌려주는 데가 있고요. 그런 데가 있기 때문에 빨리 변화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변화를 지금 우리 대표님들, 씨이오 대표님들 중에서 휴넷 분들 중에서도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싶은데 못 지르는 분들이 많아요. 왜? 눈치 보여서. 잘 되는 데 잘 됩니다. 지금 여기 구로 디지털 단지에 제일 잘 되는 기업이 두 개 있습니다. 뭡니까? 휴넷 캠퍼스랑 그다음에 뭐 넷마블이죠. 여기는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이거 오늘 뭐 무료 아닙니까? 그렇죠. 잘 되는 아이티 기업은 지금 제, 대단히 잘 되고 있고요. 창고는 지금 없습니다. 쿠팡은요 엄청 잘 되고 있어요. 예. 잘 되는 데는 잘 됩니다. 인터넷 기업은 잘 되고요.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많이 있고요. 지금 수요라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아파트형 공장 지식산업센터는요 천오십 군데밖에 없어요. 그런데 뭐 천오십 군데밖에 없는데 어떤 분들은 저한테 얘기합니다. 이거 너무 공급이 많이 된 거 아니냐. 아직 아파트형 공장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러면 이걸 알았다. 한번 살아봤다. 못 나갑니다. 예. 아파트에 저희가 처음에 빌라 살다가 아파트에 살면 못 나가는 거 똑같아요. 정말 시설이 잘, 오늘도 의정부 갔다 왔는데요. 야, 이거 지산이 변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편하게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했어요. 어, 강한 종이 살아남는 게 아니다. 예, 변화에 민감한 종이 살아남다. 찰스 다윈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지금도 지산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공급 뭐 충분히 여기 오피스텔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아니, 질문하셨으니까 어, 책, 우리 회장님은 책 다 받으셨잖아요.
그건 있죠.
어, 어, 이 책 받으셨어요?
어, 그거 있고
예, 그다음에 전기차.
전기차는 없고.
예, 예. 그럼 전기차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 총교회, 총회장님만 책 계속 주는 거야.
예. 자, 이 예. 자, 아, 자, 우리 저기, 자, 저기 뭐냐, 우리 여, 여성분들은 대, 질문이 없으세요?
하는 거예요?
선물 주려고, 신사임당 주려고 준비를 해놨는데 질문 안 하셔가지고, 예, 질문, 질문 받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잘, 물어봐요. 어, 어떻게 하면 잘생기냐고 물어봐.
예, 예.
나도 신사임당 나도 신사임당으로 줘.
예.
질문, 질문.
질문 어떤 거죠? 예.
지식산업센터 살려면 누구한테 가야 돼요?
예. 아, 네, 이제 넣으세요, 저기. <laughs> 그 질문 자체가 너무 좋은 질문이세요.
그래서 알아듣는
넣으세요. 예. 넣으셔가지고. 요거는, 예, 넣으셔야 돼요. 예. 자, 이거는 제 심, 심사임당이거든요. 이 심사임당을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어, 끼워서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심사임당. 예, 끼워서. 이제 제가 왜냐하면 너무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예, 바로 끼워서 이게 사진 한번 가야 됩니다. 예, 예, 사진, 사진 안 갑니까? 예.
이거 성차별인데?
예.
어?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예.
이거 성차별이야.
예.
그렇지. 난 신고할 거야.
어, 제 강의 때는 심사임당에 언제나 나온다는 거 아시고, 예, 예.
신고해야 돼, 이거.
항상 저희 강의 많이 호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멋있다. 몇 개예요?
사기입니다.
네, 사기 우리 도정국 대표님 미모, 미모에 또 이렇게 지갑 여셨습니다.
<laughs>
네. 아, 같은 대출인데 누구는 왜 은행에서 맨날 돈 빼간다고 전화 오는데 <laughs> 누구는 월세 들어온다고 네, 적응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역시 아침마다 두 시간씩 신문 보는 대표님다운 좋은 강의였습니다. 자, 이어서 다섯 번째 발표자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칠 기.